안녕하세요, 그루입니다. 지금 보려고 하는 것은 금전에 대해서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언제쯤 내 금전이 좀 풀어질까? 좀 괜찮아질까? 이걸 보려고 하는데, 대부분 이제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월급이 정해져 있잖아요. 뭔가를 잘해서 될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대부분 이제 주목하실 분들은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자기가 직접 지금 수입을 창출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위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카드는 여전히 4장 준비했습니다. 어떤 거 고르실지 마음속으로 잠시 생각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하셨나요? 우선 번호 확인하겠습니다. 자, 내가 고른 카드의 번호 확인하셨나요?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1번 분의 금전의 흐름입니다. 지금 이제 11월이거든요. 이제 시간대로 보시면 11월, 12월, 1월, 2월, 3월, 4월까지 총 6개월입니다. 늘 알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지만은 카드는 너무 긴 기간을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신점이나 대부분 영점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른 방향으로 읽는 거고, 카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가 내 스스로가 어떤 노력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많이 변한다라는 것을 중점으로 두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집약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6개월 이상은 잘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내가 노력을 하면 뒤가 어떻게 될지는 사실은 잘 몰라요. 근데 사주나 신점 같은 경우는 대부분 큰 틀이 정해져 있죠.
요때쯤 되면 이런 운대가 들어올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전혀 다르기 때문에 6개월 정도만 우선 확인하려고 합니다. 11월의 모습은 전체적으로 뭔가 할 게 없어요. 뭔가를 하고 싶어도 뭐 할 게 없어. 한마디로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밭이 없어. 하려고 해도 야, 이건 이렇게 해도 막히고 이건 이렇게 해도 막혀. 그리고 지금은 뭔가를 해도 손해 같아요. 그러면 우리 1번 분 여태까지 열심히 달려오셨잖아요. 그러면 잠시 에너지 충전할 시간은 누구나 늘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11월은 좀 쉬어가도 괜찮으시대요. 조금 쉬고 지금 가진 것을 지켜내고 크게 뭔가를 벌리지 말고 있는 것에 집중하면서 좀 편한 시간을 가지셔라 라고 보여지시고요. 11월, 12월이 되니까 금전이 조금 풀어지는 모습이 보입니다. 금전이 풀어지면서 요거 되겠구나 싶으니까 앞으로 조금 나아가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금전은 결론적으로는 11월보다 12월이 더 괜찮아지실 거다라고 보여지십니다. 근데 12월에 괜찮아지는 금전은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이게 내 것이 되지를 않아요. 왜냐면 들어온 만큼 나가는 시기입니다. 그나마 왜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나가는 시기는 늘 우리는 많잖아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많이 못 모으기도 하고. 근데 12월은 들어온 돈이 나가는데 나가는 데가 쓸데없는 데 나가는 게 아니라 내가 이제 투자한 부분, 조금 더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줘야 될 돈을 메꿔지게 되면서 이제 평지를 만드는 거예요. 내가 서 있는 땅 자체가 울퉁불퉁했다면 우리 12월은 조금 이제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박차고 나아가기 위해서 좀 다지는 시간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12월에 다지기가 들어가면서 좀 장시간을 볼 수 있다, 긴 시간을 위해 투자를 하는 시간이다라고 보여지시는데 요때가 조금 고비가 옵니다. 금전은 들어오지만 나가니까 얼마나 허탈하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심적으로 막 뭔가 바쁘고 일은 많지만 주머니에 들어오는 돈은 늘 그냥 거기서 거기에요. 큰 게 들어왔다 큰 게 나가버리니까 심적으로도 많이 지치는데 생각보다 잘 버텨내요. 왜냐하면 11월을 잘 견디셨으니까, 11월에 잘 쉬셨으니까. 근데 결국은 이게 너무 바쁘고 힘들다 보니까 1월에 지칩니다. 새해가 되면 새로운 힘이 왁 하고 생기기도 하지만은 사람마다 1월이라는 것은 뭔가를 막 꿈을 꾸게 되고 뭔가 다이어트도 결심을 하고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남는 게 없어. 그러다 보니까 허탈해요. 그럼 어떤 마음이 드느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아닌가? 뭐 딴 걸로 전향을 해볼까? 이거 포기할까? 그런 마음들이 자꾸 드신대요. 근데 조금 더 힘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월에 큰 돈이 들어온다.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다. 기다렸던 것들이 결국은 빛을 발한다, 잘 기다려왔다, 시간을 잘 투자했다라고 보여지시기 때문에 2월의 모습이 아주 튼튼하고 단단합니다. 앞으로 잘 나갈 수 있는 길이 잘 닦아진 모습이에요. 잘 닦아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3월에 조력자까지 같이 붙습니다. 이 조력자라는 것은 돈 벌 수 있게끔 도와주는 누군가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 뭐 장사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단골이 생기기 시작한다든지 우리 단골이 또 다른 단골을 물어오는 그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일은 순차적으로 잘 풀립니다. 그때 우리 3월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나의 조력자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하는 말에 좀 귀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들어와서 야, 너 매장에 요거 조금만 바꿨으면 좋겠어, 요거 요렇게 했으면 좋겠어 라고 하면 아우, 나 지금 돈도 없는데 그런 거 할 그거 아니야. 무조건 XX 하지 말고 방어만 하지 말고 이때는 조금 더 변형을 주고 투자를 좀 하셔도 되니까 우리 조력자의 말에 귀 잘 기울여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순차적으로 잘 흘러가고 잘 지켜내는 모습입니다. 중간에 쉬었다가 나갔다가 쉬었다 쉬는 모습이 보여지지만은 우리 2월을 시점으로 전체적으로 쭉 잘 나가고 잘 유지되는 모습으로 보여요. 그래서 전체적인 그래프로 봤을 때는 요렇게 3개월 이상을 탄탄하게 나가면 뒤에 가서 훅 꺼지지는 않아요. 4월의 모습도 밸런스를 잘 맞추고 균형을 잘 맞춘다, 결정을 잘 할 수 있다, 판단이 옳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금전 걱정은 우리 2월 되면 그나마 좀 많이 사그라들고 좀 편해지실 것 같습니다. 지금 너무 좀 고리타분하고 잉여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곧 풀리신다고 하니까 힘 조금만 내시고 시간을 조금 더 벌어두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2번 분의 금전운입니다.
자, 우리 2번 분의 금전의 흐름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카드는 6개월만 확인을 합니다. 어디서 상담을 받으시더라도 카드 신점, 0점 이런 게 아닌 이상은 6개월 이상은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카드는, 타로는 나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크게 틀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긴 거 보시지 않는 것이 좋고, 사실은 보셔도 문제될 거는 없겠지만 크게 너무 긴 거는 믿지 않는 것이 좋아요. 사실은 카드는 3개월 이렇게 단순하게 끊어서 보시는 게 제일 좋고, 한 달 한 달 보시는 걸 가장 추천드립니다. 자, 우선 처음에 보이는 게 11월 모습이고요. 끝에 4월까지 쭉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우리 이번 분은 여태까지 돈을 꽤 좀 만졌던 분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돈이 없어. 예전에 비해서는 좀 덜 들어와. 그런 거는 맞지만 사실은 막 크게 궁핍하거나 와 큰일 났다 나 돈 없어서 큰일 났다 그런 모습은 아니에요. 지금도 충분히 이거 하다가 안 되면 저거 하면 되지. 능력도 많아요. 손재주도 많고 재주도 많고 아이디어도 많고 늘 머릿속에 새로운 프로젝트들이 쭉 줄을 서 있는 분처럼 보여요. 그리고 주변에 사람도 많으실 거예요. 우리 이번 분께서는. 근데 11월만 조금 잠깐 주춤하고 요 장사 좀 요즘에도 잘 됐었는데 왜 요즘에 조용하지? 근데 곧 일어납니다. 바로 12월에도 일어나는 모습으로 보여지십니다. 먹구름이 걷히고 새로운 빛이 들어오니까 환한 빛을 받을 수 있겠다. 즐거운 곳으로, 그리고 좀 안정된 곳으로, 괜찮은 곳, 돈 벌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하는 그림들이 보여지면서 돈은 그때부터 12월부터는 지금보다 훨씬 나은 상태로 풀어집니다. 근데 1월이 되니까 새로운 희소식이 날아 들어와요. 우리 또 1월은 또 새 기운이 있잖아요. 근데 그 기운에 맞춰서 새로운 new project, 좋은 이야기, 좋은 소식들이 날아 들어온다라고 보여지셔서 그때 들어오는 행운 잘 잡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인지 12월에는 필요 없는 것, 왜냐하면 집에도 가구가 아무리 좋다고 해서 막 냉장고 6개, 7개 넣는 분은 없으시잖아요. 그러니까 불필요한 것들은 버려야 돼요. 그래야지만 새로운 것들이 들어와요. 불필요한 거 끝까지 쥐고 있어봐야 그거는 결국은 오래 쥐고 있으면 쓰레기밖에 안 되고 짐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2월에는 조금 오래된 것들, 정말 나에게 필요 없는 것들, 그게 사람이라고 할지언정 나에게 크게 도움이 안 되고 나를 갉아먹는 존재라면 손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좀 정리를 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고, 그 정리를 하는 순간 눈이 해안이 열린다고 해서 새로운 것들을 보게 되고 더 좋은 거, 예전에 봤던 나의 눈높이보다 조금 더 큰 눈높이를 보는 3월이 되실 거라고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금전도 3월이 조금 더 커진다라고 보여서 12월부터 시작해서 금전은 차곡차곡 차곡 느는 장면인데, 금전은 2월에 살짝 주춤을 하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다시 텐션 올라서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우리 4월에는 결단을 할 시기가 옵니다. 뭔가 이걸 할 건지 말 건지 인간관계 정리하거나 아니면 주변을 물건을 정리하거나 아니면 뭐 메뉴판에 메뉴가 너무 많았으면 불필요한 메뉴를 정리하는 시간을 잘 거쳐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싹 비워지니까 돈이 들어와요. 돈이 들어오니까 결국은 4월에 아, 뭘 또 더 해볼까? 라는 또 그런 욕심의 모습이 보여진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 그때는 손해를 봅니다. 그래서 4월에는 어떤 것도 시작하지 마시고 지금 있는 거 밸런스 맞춰서 균형 맞춰서 쭉 잘 이어가시는 게 중요하다고 보입니다. 이런 카드가 끝자락에 보였을 때는 그 뒤에 한동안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 요 시점을 통해서 또 한 번 더 카드를 보시게 된다면 변화의 시기를 언제쯤 가지는 게 좋은지 알 수 있으니까 우선은 4월은 아니신 것처럼 보이니까 4월은 좀 자중자애 하시고 가진 거를 지키고 지금 하는 거에 조금 만족하라라는 말은 좀 나쁜 말이지만 그래도 조금 만족하시면서 잠시 쉬어가시는 시간, 잠시 욕심을 살짝 내려놓고 잠시 기다리는 시간 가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3번 분의 모습입니다. 3번 분의 금전의 흐름 확인하겠습니다. 3번 분은 지금 생각보다 금전의 타격을 조금 많이 입고 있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카드 뽑아놓은 건 총 6장 윗줄에 보이시고 아래쪽에 보이는 거는 혹시 조언 카드나 금전이 들어올 시기에 어떻게 하면 그 금전을 제대로 지켜낼 수 있을지 뽑아본 거고요. 앞쪽에는 지금 11월부터 4월까지입니다. 카드는 6개월 정도 보시는 게 가장 좋고요. 왜냐하면 타로는 나 중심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뒷배경이, 뒷상황 자체가 많이 틀려질 수 있습니다. 그 점에 생각하셔서 어디서 보셔도 카드는 6개월 정도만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첫 번째 모습, 11월의 모습은 금전적으로 타격을 입고 상처가 많다, 힘들다, 어렵다라고 보여지십니다. 그래서 11월은 어떻게 해도 뭔가 회복이 되거나 치유가 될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피할 수 없는 번개를 맞은 모습이니까 이때는 그대로 오롯이 맞아야 합니다. 근데 그 다음에 보여지는 12월의 모습이 그래도 뭔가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뭔가 이룩하고 선택을 할 수 있는 시기처럼 보여지는데 이게 금전에 연결되는 모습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급한 불을 끄고 이제는 조금 괜찮아졌다, 소각이 되었다. 한마디로 집에 불이 났는데 그 불을 끈 상태예요. 그러면 이제 집이 없잖아요. 그 이제 폐허가 된 집만 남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한 가지 급한 불은 껐잖아. 왜냐면 그걸 꺼야지 집을 새로 짓던지 뭔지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시기로 보여요. 이제는 새로 이룩할 시간이 남은 것처럼 보여요. 주변 정리가 많이 됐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 이 고통의 시간들을 지나오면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조금 감을 잡으셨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1월에 길이 보인다. 어디로 가야 될지 돈이 될지 보인다. 그래서 씨앗이 내려지고 꽃이 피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거는 금전이 확실하게 쏙 하고 들어오는 모습이 아니라, 아, 금전의 길을 알았다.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렇게 결단이 내리는 시기로 보여지시는데 우리 3번 분께서 뒷심이 조금 약하신 것 같아요. 꿈은 창대하지만 뒤로 갈수록 매듭을 제대로 묶지 못해서 그 매듭에서 매듭을 묶지 못하니까 돈이 다 새어나와요. 내가 이만한 바구니에 돈을 담아도 제대로 묶어야지 그 돈을 지키는데 그걸 묶는 게 조금 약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를 시작하려고 마음을 먹었을 때는 이걸 끝까지 하겠다라는 본인만의 책임감, 확실한 마음, 그 마음이 가장 중요하실 것 같고 우리 3번 분은 그 마음 먹으면 돈은 잘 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보여지는 2월에도 왜냐하면 지금 1월에 뭔가 막 설쳐봤단 말이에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해봤는데도 돈이 그렇게 크게 안 돼. 근데 이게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농사를 지어도 추수를 하려면 밭을 우선 갈아야 되는데 밭 갈아놓고 씨앗 뿌려놓고 내일 모레 열매 안 맺는다라는 소리랑 똑같은 거거든요. 열매 맺는데 시간이 사실 좀 걸려요. 열매 바로 맺어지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런 경우는 사실은 또 금방 나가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씨앗 심어놨는데 2월 되니까 뭐 결과가 별로 좋지도 않고 나 이거 힘들다, 이거 지치다, 나 이제 포기하고 떠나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드시나 봐요. 그러니까 이런 마음이 들다 보니까 3월에 보이는 그림도 계속 뜬구름만 잡아요. 어떻게 해야 되지? 나는 너무 힘들었고 슬펐어. 그러니까 미래를 전향하기보다는 계속 과거에 집착을 해서 과거에 나는 너무 힘들었고 또 그런 시기가 오면 어떡하지? 자꾸 그 고민에 사로잡혀서 앞으로 가지를 못해요. 그러면 우리 3번 분 같은 경우에는 2월, 3월에 보여지는 이 힘든 시기만 정말 쾌활하게 에너지틱하게 잘만 정신력으로만 버텨내신다면 제가 봤을 때는 2월의 고통이 3월까지 연결이 되지 않고 3월에 벌떡 일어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요 고통만 잘 땡긴다면 나 중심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요 고통만 잘 버틴다면 요 카드가 요렇게 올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나쁜 일, 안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그거는 미리 대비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인지 4월에 반전의 기회가 오면서 여럿이 나를 돕는다. 근데 이게 뭐 직접적인 사람이 나를 돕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정보도 나를 돕는 하나의 매개체로 봐야 되기 때문에 고민하고 생각했던 일들이 정답이 되었다, 맞췄다, 완성되었다, 반전의 기회가 왔다 해서 처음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태어난다고 하니까 새로운 일을 시작을 하거나 새로운 돈이 여태까지 했던 일이 갑자기 잘 되기 시작한다든지 그런 시기가 4월에 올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지금 11월인데 4월이면 너무 길어요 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얼마든지 변화가 가능합니다. 밭 갈고 씨 뿌렸을 때 바로 그 뒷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초지일관 이렇게 내달렸을 때 끝까지 내달린다면, 포기하지 않고 내달린다면 이 카드는 여기까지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자책만 하고 나는 안 된다고 했으니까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뒤에 있는 카드, 반전의 카드 앞쪽으로 당겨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뒷심 제대로 지켜가면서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에너지 잃지 마시고요. 결국은 되니까 너무 심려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4번 분의 모습 보겠습니다. 자, 4번 분의 모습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윗카드가 6장인 이유는 총 6개월을 봤습니다. 11월부터 4월까지 모습이고요. 카드는 6개월 이상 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카드는 나 중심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지금 내가 다른 행동을, 지금과 다른 행동을 하면 뒷카드도 다 틀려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길게 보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 4번 분은 11월에 뭔가 해야 되겠다, 뭔가를 뭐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런 모습은 아니세요. 그냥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밝고 좋아요. 그래서 금전적으로 크게 타격을 입은 모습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금전이 살짝 내려갔을 수는 있겠지만은 막 난 너무 힘들다, 금전 때문에 지친다 이런 모습은 아니시고요. 그러다 보니까 또 주변 관계도 4번 분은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막 돈에 대해서 너무 집착을 하거나 그런 모습은 아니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인 카드가 금전이 따박따박 따박따박 꼭 월급쟁이처럼 잘 들어오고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뭐 하시는 그대로 좀 쉬어가시면서 주변 사람들과 같이 잘 즐기고 잘 그 인성, 인덕, 주변의 사람들을 잘 지켜내는데 지금처럼 그렇게 신경 쓰시면 좋겠습니다. 12월의 모습은 이제 나 돈 좀 벌어볼까 라는 마음이 또 쓰시는 것 같아요. 우리 4번 분 같은 경우는 재주가 많으셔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요. 어떻게 해야 돈을 버는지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12월 되니까 난 놀 만큼 놀았으니까 이제 돈 좀 벌어야 되겠다 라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금전적인 부분은 12월에 조금 크게 들어옵니다. 근데 지금 11월과 비교했을 때는 크게 차이가 있다기보다는 11월보다 나은 12월이 되겠다라고 보여지십니다. 1월에는 왜 1월은 또 새해가 시작이 되다 보니까 마음이 많이 들뜨기도 하고 여러 결심을 하는 시기입니다. 근데 우리 4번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변에 사람이 많아요. 사람을 너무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때는 구설에 휘말립니다. 막 이런 말 저런 말, 말들이 너무 많아. 근데 그 말 속에 나한테 독이 되는 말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일을 내가 벌리고 싶어, 아니면 내가 뭐 하고 싶은 게 있어. 근데 주위에서 배나라 감나라 해요. 그러면 허송세월 보내요. 4번 분은 본인이 직관력이 있어요. 그래서 야, 나 이거 하려고 하는데 이거 어때? 그렇게 주변 사람들한테 사방팔방 묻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나 이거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금전적인 문제는 주변 사람들하고 두루두루 의논하시면 안 됩니다. 4번 분은 딱 내가 생각했을 때 나의 멘토를 정해놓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 멘토랑만 의논을 하시고 그 멘토와 4번 멘토의 말을 무작정적으로 들으라는 게 아니라 그 조력자의 멘토의 말을 듣고 어느 정도 보강을 해서 4번 분이 직시하시는 그대로 생각하시는 그대로 밀고 나가는 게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11월, 1월은 약간 허송세월을 보내겠다라는 모습이라서 요거는 내담자님께서 우리 4번 분께서 노력만 하신다면 돈이 들어올 시기거든요. 그래서 뭐 돈 욕심이 많이 없으시니까 내가 뭐 돈을 벌어야 되겠다 하신다면 요때는 열심히만 하시면 돈은 계속 들어오세요. 그 대신에 1월은 주변 사람들 말을 너무 듣고 이 사람 저 사람 말을 리서치하고 수집을 하다가 결국은 손해를 볼 수 있다라고 보이니까 주변 사람들하고 너무 많은 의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2월에는 금전이 크게 상승하고 크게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근데 그 금전 자체가 완전히 내가 지켜낼 수 있는 금액이래요. 그래서 잘 쥐고 갈 것 같고 흘러내지 않고 잘 묵혀두고 완전한 내 돈으로 만들 수 있다고 하니까 요때는 들어오는 족족 그대로 남아있는 돈입니다. 나갈 길이 없는 돈처럼 보여지세요. 뒤쪽에 보이는 3월의 모습도 돈은 충분하게 들어온다, 안정적이다. 근데 전체적인 모습에서 어느 순간 확 크는 대박의 모습이 보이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원래 하고 있던 그 금액에서 올라가도 10%, 20%를 벗어나지 못한 채 조금 상승했다가 다시 평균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살짝 상승하는 모습이라서 그냥 지금 3월에 보이시는 모습은 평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4월에 보이는 모습은 한 10% 이득점은 생기겠지만 큰 이득점으로 보기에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4번 분은 금전에 대한 조언을 하나 드리자면 크게 노력하면 노력하는 만큼 들어오는데 4번 분 충분히 만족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기에서 조금만 더 신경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나 돈 이제는 진짜 한번 벌어볼 테야 라는 마음이 드신다면 지금 하시는 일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열심히 하시는 대로 돈은 줄줄줄 들어오실 모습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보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필요하신 거, 나 이런 게 궁금해요, 저런 게 궁금해요, 저 상담 받았는데 뭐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든지 뭐 타로에 관한 모든 것 어떤 것도 질문 남겨주시면 영상으로 만들어 드리든지 아니면 댓글로 답변 드릴 테니까 많은 댓글 남겨주시면 그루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